문 대통령의 망언 소마 공사. 1 귀국 후 아직’은 무보직 기사 입력 2021년 8월 4일 오전 4시 2분 기사 원문 스크랩 본문 듣기 설정 성별 선택하기 선택된 성별 남성 여성 속도 선택하기 느림 선택된 속도 보통 빠름 설정을 저장하시겠습니까? 확인 취소 좋아요 좋아요 평가하기 공감 좋아요 0 훈훈해요 0 슬퍼요 0 화나요 0 후속 기사 원해요 0 댓글 요약봇 본문 요약봇 도움말 자동 추출 기술로 요약된 내용입니다. 요약 기술의 특성상 본문의 주요 내용이 제외될 수 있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사 본문 전체 보기를 권장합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소중한 의견이 반영되었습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만족 보통 불만족 닫기 글자 크기 변경하기 크기 가 1단계 가 2단계 가 3단계 가 4단계 가 5단계 글꼴 굴림 돋움 맑은 고딕 나눔 고딕 닫기 나눔 고딕 폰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눔 폰트를 설치하러 가시겠습니까? 예 아니요 닫기 인쇄하기 보내기 1 외무성 관계자 다음 직책 결정된 것 없다. 향후 소마 보직. 한일 관계에 대한 1 인식 가늠 데일리안는 김희정 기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망언으로 물의를 빚은 소마 히로히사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가 무보직 상태로 귀국 명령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일본 외무성 관계자는 소마 총괄공사의 인사이동에 대해 8월 1일 귀국 명령이 내려졌으나 다음 직책은 현 시점에서 결정된 것이 없다. 고 3일 밝혔다. 이 관계자는 후일 발표할 것이 있으면 발표하겠다. 고 덧붙였다. 외무성이 지난달 30일과 이달 1일, 2일 발표한 인사 내용에도 소마공사의 보직 관련 정보는 포함되지 않았다. 그동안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 출신은 외무성 복귀 후 요직으로 영전했다. 소마공사가 향후 어떤 보직을 맡느냐에 따라 한일 관계에 대한 일본 정부의 인식을 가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앞서 지난 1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전임공사들은 대체로 거의 2년마다 인사이동을 해왔다. 며 소마공사는 2019년 7월 한국에 부임해 2년이 지나 조만간 귀국할 것으로 전망된다. 고 보도한 바 있다. 가토 가스노부 관방장관은 지난달 19일 정례 브리핑에서 소마공사에 대한 인사조치와 관련해 모테기 도시미쓰 외무상이 소마공사의 재임기간 등을 고려해 적재적소의 관점에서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
소마 공사 교체가 외교적 파장을 고려한 문책성 경질인지 정기인사 형식인지는 명확하지 않다. 교도통신은 지난 19일 일본 정부는 소마공사에게 국가공무원법에 따른 징계 처분을 내리는 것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이라고 보도했다. 한편 소마공사는 지난달 15일 JTBC 관계자와 오찬에서 성적인 표현을 사용해 문 대통령과 한국 외교를 비하했다. 이후 이 사실이 보도돼 파문을 일으켰고 문 대통령의 도쿄올림픽 불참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 과정에서 한 시민단체는 소마공사를 모욕 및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하기도 했다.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가 일단 수사에 착수하기는 했으나 소마공사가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낮다. 외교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에 따르면 대사관의 2인자 격인 총괄공사를 비롯한 각국 외교관에게는 면책특권이 부여되기 때문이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외교관으로서 극히 부적절한 발언이며 유감이라고 논평한 바 있다. 기자 프로필 펼치기.